안녕하세요. 더 좋은 한방병원 병원장 한의학 박사 강성현입니다. 요즘 잠을 자도 자주 깨고 새벽마다 뒤척이지 않으신가요? 그렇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당신의 밤을 함께 지켜드릴게요. 불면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한의학에서는 간의 문제로 보기도 합니다. 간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정을 조절하며 혈액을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면 간 기능이 약해지고 그 영향은 수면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분노나 억눌린 감정이 많은 분들은 자기 전에 마음이 불안하고 잠을 이뤄도 깊지 않지요. 한의학에서는 간의 기운을 다스리고 감정의 흐름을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잠도 찾아온다고 봅니다. 약 없이 몸과 마음을 함께 다스리는 한의학적 수면 회복, 지금 시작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